너무 괜찮은데?
재밌겠다.
응.
그냐? 형님 나도 하고 있어. 그렇게 하고 하나.
쟤 누구야?
난 2학년 때 홀딩이라는 포지션을 처음 알게 됐어.
태윤이야?
처음 봤어.
나 홀딩 처음 봐.
동현도 홀딩 선수 2학년 때 다 먹어. 오! 야, 보였다. 아, 좀 느낌이 살짝 깔짝이다.
아, 그거 되겠다.
헤딩 해도 바람이 별로 안 불어. 밑에서 눈에 거슬리는 순간 되게 욕할게 보이는 거야.
자기야.
날씨 너무 안 좋아.
그렇지.
태율 어디야? 왼쪽? 서운데? 역시 태율.
GTS 뭐해?
좀 줘봐야지, 씨. 너무 많이 잡으면 어떡해, 그지?
맞습니다.
아, 쟤 헷갈려, 쟤.
아,
심판이야?
필드로 전향했어? 어, 불쌍.
아이, 좋다.
어제 조정부 운동 안 해요, 조정부.
이 정도? 원래 오늘 하거든? 다음 주 소체 출발을 해가지고. 근데 애들이 슬럼프가 와가지고 싫어했어.
재호요?
아니, 다 그냥 쉬지도 않고 내가 돌려타는 애들이 힘들어하는 거야. 그냥 너 쉬어라.
재호 맨날 학교에서 자요.
그래서 힘들어 그래. 새벽 훈련다 그랬어.
새벽 운동.
새벽에 배 타고 아침에 학교 가려면 내가 타는 거야.
새벽 배를 타요?
어.
어디서 타요?
우리 훈련장.
저수지야. 재밌을 것 같은데?
힘들지, 근데 재밌을 것 같아.
근데 이거는 뭔가 알배기는 게 힘들지 않을까?
겨울에도요?
겨울에는
오야야야.
수비할 것 같아.
유역이 어디냐, 유역이? 유역이 어디냐?
키퍼 안 나오냐?
근데 우리 멤버가 좀 뭔가 그지?
왜? 나만 긴장 안 하면 뭐하는
안녕하세요.
야, 얘네는
안녕하세요.
근데 학교 다 통일 아니야?
아니야, SKK
얘네가 뭐지?
우리말
가운데 가운데. 그렇지.
SKK 세종. 세종 뭐냐?
세종 SK.
어?
SKK.
SKK가 뭐냐? 세종
그 약자가 알아.
아니, 약자가 아니야.
사커 케이크? 뭐지?
예산 예중은 뭐야?
예산 지역 중학교.
세종 FC.
이거 더 라인까지 붙어야 돼.
서
쟤 키퍼 어디까지 올라와 있어?
골대 골 넣으려고?
쟤 어디 뭐해?
제 뭐해? 살짝 위험한데?
얘는 뭐야?
영민이야, 영민.
왜 저러냐?
옵사이드 아니야.
왜 중학교 때
찬이가 잘못
야,
나가면 안 돼.
어제 우리 어제 땀날 뻔했어요.
아, 내가 있었어야 되는데.
태연이 왼발잡이야?
아니, 오른발잡이지만
네, 자기가 무슨 발잡인지 몰라. 무슨 발잡이냐 했는데.
오른발잡이지만 약간 이상해. 계속해서 왼발
야, 무슨 발잡이?
왼발이 이제 남의 발.
무슨 발잡이냐 했는데.
인정, 인정.
오른발잡이인지 몰라.
양발하면서 양발을
야,
양발
SK 06년생에는 털이 적냐?
영민이가 제발.
SKK 06년생에는
오, 좋다.
우리가
어.
얘가 3등이래. 뭐 하는 거야, 자꾸? 현진이야? 현진이?
신발
이름은 어떻게 왜 저래?
그렇지. 이제 여기 1학년도 우리 1학년 여기가 똑같아.
뭐?
센터백이 드리블 잘하는
아유, 잘한다.
아, 인성 좀 안 좋구나.
또 일어나야 돼.
근데 밑에 상자니까 골 못 받아.
내 손 없지? 골키퍼
어, 수비.
진짜로.
그래서 키퍼 맨날 약하다 우리가 슈팅 때리고
지금 우리 교수야? 당연. 연계로
오늘 혼자 스페셜 찍는 거야?
아, 얼마나.
스페셜 찍는 거야?
당연히 키 안 때린다 이거는.
의자 안 건 거야 이번에?
네.
그래도 없었잖아 그 전에. 돌바닥에 갔던 것 같은데?
맞네, 없었네. 어, 지금 알았어.
아니, 우리 좀 썼네.
아, 우성형 선수 라우트.
응, 나오지.
다음 주에요?
손흥민은 했어. 뭐야 오늘?
다음 주가 심판. 주말 리그. 주말 리그.
아비.
쓰리카 다 돼?
내가 모시고 계시다고.
쓰리카 다 돼?
우리가 오늘 외출 안 보내준다. 너 외출 안 보내.
쓰리카 다.
당연히. 그럼 내 외출
화면 나왔어.
4시 반 그쯤 나. 뭐 먹을 거야?
마블.
대충 막을 좀
마블이야.
승환이 형 48번이 뛴 거예요?
야,
저 홀딩 밑에 거.
어?
아, 홀딩 38번?
48번 지금
승주, 승주.
승주.
승주 잘하지.
또 잘했네.
갑자기 생각나.
와, 태율 있다. SKT야.
아.
누구지? 네가 내려가서 맞아로 뒤집어 보잖아. 공격이랑 코치님. 앞으로 내려가고 이제 뒤에서
저 코치님 없는데.
어? 몰라 돌아서는 거냐? 그쪽 반.
이쪽으로 감독 있나?
어.
있잖아.
우리 어?
맨날 보는데. 얘네 시간을 빨리 해.
뛰어!
코치님 저가 저 플레이를 보시면 반할 겁니다.
봤어? 봤어.
어제 보셨습니까?
결혼하게 저기 무한천에서 했지. 거기 야구장 옆에서 했잖아.
그 대학교 갈 때?
네, 너 보고 잘한다 했는데.
여자 대학교?
그 통진이랑 할 때 너 보고.
아니 아니.
아니 그때 말고 서부.
여자 대학교?
아니 아니.
아, 통진이랑 할 때 잘한다 했어.
여자 대학교.
아니, 통진이랑 통진. 통진이랑 야구장은 통진이지.
야구장 옆에서 서부 때 내가 골 못 넣겠어.
아, 서울 때 왜 이러는 거야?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거야.
안 맞았어.
뭘 아르팀 갔니?
우리 엄마 잘 보여요.
이거 영원히 차에 있어서.
덥잖아. 차에서 에어컨 틀고 누워도 보면 얼마나 더워.
그건 애초에 우리 팀 시작하지도 않았는데 왜 졌어? 우리도 1학년 때 저랬나? 대충 같겠네.
이승혁, 아니 이승혁, 너 블랙카드 받아본 적 있어? 나 블랙카드 받았어.
블랙카드 뭐야?
몰라, 나 블랙카드 받았어.
뭔데? 아,
1학년 운동회 때.
블랙카드가 뭐야?
그렇지.
어?
그치가 블랙하지.
국제 장갑. 그 풍기 장갑.
카드가 없잖아.
전부 장갑.
어, 장갑 벗어.
근데
일단.
네가 배구했을 때
아, 근데 이거 했잖아. 헤딩하면서 손으로 했잖아. 이게 레전드라니까? 헤딩을 손으로 해.
끝나고 말이야.
우리는 일단 하면서 욕 먹잖아.
우리 1학년 때 따로 욕하시는 분이 있었어. 우리 따로 욕하시는 분.
얼마나 열심히 해. 저런 사람 진짜
혼자 그늘에 앉고
제 팀장, 제 팀장.
통장 왜냐면 화장실에 또 싸웠어.
형이가.
걔, 아니 걔 무슨 화이팅 갔다며? 동생. 인도네시아인가 어디 갔다며?
대사관에 구경하는 스트라이크였는데.
너?
너 이걸 기억 못해?
어디?
기억나? 동생이 스트라이크 내가 했던 말?
아, 알아.
뭐?
야, 상이야. 쟤 동생 인도네시아 갔다며. 인도네시아인가 어디 갔다며? 외국 갔다며.
어디 갔냐?
누가 나한테 그랬는데 외국으로 갔다고 감독.
외국까지 갔네.
아니 승환이가 센터백인데 어디까지 갔는데?
센터백이 살짝
아이,
다 버렸는데? 다 버렸는데?
근데 동생 진짜 어디 갔냐?
동일이가 바로 그래서 전화를 같이 치는 거야. 첫 1쿼터에 6대 0으로.
1쿼터에 내가
열심히 했지.
10만 원이래 하루에.
신발 어디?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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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다 버렸네.
동아.
동혁이가 생각보다 스타일이 생각보다
죽겠네.
집에서 애들이
이제 모든 게 김치만 다 해야 되죠.
벌써 10만 개 넘었다. 10만 개. 10만 개 넘었어.
예. 덥고 힘들고 한데 축구 가면은 하고.
어, 됐다. 바로.
또 치고 가자. 뭐야? 형 그래 자책골이라고 찍었어. 우승했는데 찍었어. 자책골? 자책골
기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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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
에이.
바로 세야 돼.
네.
내가 오늘 힘쓸게.
잘 알아.
드시러 가시는 거야? 사러 가시는 거야? 커피라도 사러 가시는 거야?
운동.
형이 왜 이렇게
여유는 가만히 있는.
뭐야? 뭐야?
노씨, 노씨, 또.
야, 유시! 유, 유! 야, 이슬류!
어?
이슬류!
있으려는 누군데?
유형? 네가 뭔 뜻인지 알았어.